뭔가 좀 강해졌나? 투력 한번 확인해 볼까요? 1호 됐네. 아까 14였는데 1호 됐네. 조금 올랐어요. 일단 어비스를 가라는 엄청난 <laughs> 이야기가 있으니까 어비스 가시죠. 어비스 가능하신 분들 얘기 주시면은 파티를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느낌? 올, 어비스 처음이야. 좋아. 멋있어. 뭐야, 우리 한 팀이야. 겁나 좋아. 다들 어디 있으세요? 수동으로 하는 게 낫다고? 맴매님 안녕하세요.
여기서는 한 명은 무조건 보스한테 붙어 있어야 돼요.
반갑습니다. 한 명은 보스로? 내가 붙었다간 죽을걸. <laughs> 아, 일단
원거리는 떨어져 있어도 되죠.
어그로 끌 인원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헉, 고나이님 알리에서 힐러 랭킹 1위라고요? 아, 진짜로요? 진짜 든든하다잉. 와, 벌써 잡았다고요? <laughs> 어비스 완전 쉬운데요? 여러분들 덕분에 아무렇지도 않게 깼는데요, 여러분? 나는 어비스 많이 돌고 싶긴 한데 여러분들 괜찮아? 나는 너무 좋지. 어비스 처음 보는데 이거 어비스 맞냐고? 레벨 25 던전 같다고? 저도 처음 보는데요. 어비스 개꿀이네요. <laughs> 근데 이게 바로 랭커? <laughs> 여러분 진짜 나 이거 돌아주겠다고 밤새 잠 못 자고 있다더니 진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순살 사르르 녹는데? <laughs> 아니 다들 투력이 엄청 높더니 그냥 술술술술술술술 녹이시네? 미쳤다 진짜. 그 뭐지? 오늘이 황제 체험인 걸 추후 어비스에서 깨닫는다고? 그럴 것 같아. 패턴도 못 보고 진도를 쭉쭉 나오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 지옥 2 가는 거죠.
네.
헉, 진짜? 잠깐 뭐예요? 우와. 오, 얘 뭔가 지금까지랑 조금 다르다. <laughs> 뿌잉뿌잉. 상자부터 까라고?
네.
오케이, 상자 깝시다.
저희 없으면 또 뭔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나는 이 다이스도 너무 까고 싶은데 심연의 소환 항아리 36개 까도록 하겠습니다. 도파민 빨리 달라고? 알았어. 10개씩 깔게요. 떨리는데?
거기서 에픽에서 전설은 뜰 거예요.
이렇게 나왔는데?
다 까세요.
실패라고? 이것도 실패인 것 같은데? 저런, 이거 떴다! 검은 불길. 이거 뭐예요? 이거 화법 거예요? 화상을 준다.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땅아리 하면 안 되는 이유? 그래도 뭔가 기분은 좋았어요. 그랬으면 됐지 뭐.
이제 저 1697짜리 다이스는 다 까시고요.
1697.
네.
다이스는, 우와! 우와! 진짜로? 여기서? 이게 나온다고? 대박인데, 여러분? 우와, 기대도 안 했는데 이거 운 좋은 거 아니에요?
생명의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색깔이 이쁘잖아요. 이것도 열어요?
열 수 있는 건 여는 게 좋습니다.
1697.
왜냐면 지금 당장 상자깡으로 스택을 올려놔야지 기본 공격력이 1940짜리를 얻을 수 있어요.
응. 응. 근데 어차피 오늘 다 깔 생각이긴 했거든요. 왜냐면 이거 내가 아, 방송 키면 까야지 이러고 안 깠는데 맨날 있어갖고 어디 한번 다 까봅시다. 뭐 나오나. 뿌잉뿌잉. 근데 이게 흰 색깔 1697, 초록 색깔 1697, 파란색 1697 이게 색깔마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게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게 맞나요?
네. 아니죠. 단계를 올라가잖아요. 한 단계씩.
네.
근데 기본에서 시작하는 단계가 이제 일반에서 시작하냐, 고급에서 시작하냐, 레어에서 시작하냐, 엘리트에서 시작하냐, 이거 차이예요.
이렇게 1697 위에만 남기고 갈게요. 이렇게 갈면 되지, 봐봐. 내가 이해한 거 맞아? 안 된다고?
갈아도 됩니다.
<laughs> Good good이래. <laughs> Good good.
잠시, 잠시 멈춰요.
왜? <laughs> 뭐가 다급했어, 그렇게?
잠긴 것만 분해시켜. <laughs>
잠긴 것만? 아, 이거 말고?
일반 거는 그냥 냅둬요.
알았어. 템으로 갈란 얘기지? <laughs> 응, 가니까 좀 가방 정리가 된다. 봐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잠긴 것 중에 1697이 안 넘는 걸 갈자. 그럼 되잖아. 이거밖에 없네? 흰색부터 엄청 많으니까 흰색부터 갑시다.
이게 하나를 깔수록
아까 에픽이었,
응.
장비를 얻는 기본 스탯이 올라가거든요.
그럼 높은 거 깔 때 몰아서 하면 좋다는 거네? 보고만 있어도 재밌다고?
왜냐면
<laughs> 전설 3개는 나올 것 같다고? 진짜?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네네.
갑니다. 두구두구 두구두구 약간 좀 떨리는데? 우와, 뭔가 그래도 치는 게 어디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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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나온다. 떨리는디? 방어구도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확실히 엠블럼이 많이 부족하긴 하다. 이렇게 해서 다른 것들은 좀 얻는다 쳐도 진짜 엠블럼 게 많이 그렇구나. 보라색 열쇠 없죠? 보라색 열쇠 없어서 못 열어. 까빙. 파란색 열게요. 잠이 안 와서 멍 때리다가 들어왔는데 도파민이 여기서 터진다고? 아, 그래요? <laughs> 나의 열심히 하는 모습에? 그럴 수 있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다니 약간. <laughs> 어? 어머, 뭐야? <gasps>
오, 씨.
오, 쉣!
약간 물결인데?
잠깐, 물결인데? <laughs>
아니, 그래도 그게 어디야? 힐러네?
힐러.
아, 미치겠다. 아니, 근데 왜 자꾸 힐러만 나올까, 여러분?
아니, 정확히는 이거 힐러 필수룬이긴 해요. <laughs>
아, 진짜로? 아니, 힐러만 나오냐고.
힐러 하면 물결임, 저거.
아니, 나 뭐지? 나 힐러 또 있지 않아요? 나 힐러 또 뭐 있을 텐데? 힐러로 전직하라고? 신화를 기대하라고? <laughs> <laughs>
두 번째 직업 힐러 하시죠? <laughs>
어쩔 수 없어? 썸네일 누르자마자 전설 떴다.
아,
피클님 기다렸나봐, 그럼. 전설 나올 때까지.
근데 요즘 어디 돌 때 이제 힐러 있으면은 든든하긴 하거든요. <laughs>
아, 힐러의 중요성, 힐러로 전직하라고 그 정도야?
이러면 힐러가 귀족이긴 해요. 어디 가든.
맞아요.
아, 근데 힐러가 괜찮을까? 나는 너무 게임에서 힐러를 하라고 만드는 것 같아. 일단 상자는 드디어 여러분들 덕분에 다 열었어요. 뿌잉뿌잉! 화염보다 힐러가 대세라고? 골라야 된다고? 물결룬의 신성한 수영 정치가는 템인데 힐러를 안 하다니 배드 초이스라고? <laughs> 고나이님 너무 너무 슬프지? 근데 나는 화법이 너무 하고 싶어.
그러면 저거는
이건 힐러가 맞다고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근데 고나이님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아 진짜 진짜 힐러인가? 약간 나는 화법이 너무 좋아. 근데 솔직히 힐러도 중요하다고 하잖아. 그래서 힐러도 생각은 있어요. 그리고 왜냐면은 그리고 내가 뭐지? 전설 중에 그게 있을걸? 그것도 힐러로 나왔었거든. 이것도 힐러 아니에요? 얘도 힐러지? 얘도 힐러야. 이것도 내가 힐러였어.
힐러 가라는 거네. 씨.
그래서 이것도 그때 힐러가 나왔네? 라고 했는데 오늘 또 힐러게 나왔잖아. 그런 거 보면은 아 힐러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힐러 장비 세팅? 아니 근데 힐러도 지금 고민 중이라 그게 더 심각한 거야. 내가 아예 싫다 싶으면은 다 부시겠습니다 하는데 나 화법 아니면 힐러가 그나마 낫다라고 생각했거든. 그냥 근거리 아예 못하고 힐러도 아까 보니까 너무 좋고 요즘에 막 어려운 데 들어가면 힐러도 좋은데? 아씨 어떡할까? 힐러로 갈까 그냥?
네.
뿌잉뿌잉. 내가 좀 너무 게임하기 좋게. 아니 생각보다 내가 알리사 서버가 사람이 아예 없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막 이제 와주시고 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아 신기하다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라비 1층? 가지 뭐. 신기하다. 왜? 공물 2배로 썼다고? 아 그랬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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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채팅창에서 한 글자만 올려오면 진짜 위험한 표시야. 침착해봐.
<laughs>
침착해 지금. 저 한 글자가 나오면 진짜 뭔가 크게 잘못된 거야. 그러네. 20개였네. <laughs> 그러네. 여러분들이 나를 이제 알아. 빨리 말려줘야 돼. <laughs> 여러분 뭔지 알지? 뭘 할지 몰라. 뭔지 알죠? 정말. 손 많이 가는 방송이라고? 적응하면 또 볼만해요, 여러분. <laughs> 선생님들은 은손실, 공손실 못 보시거든요. <laughs> 진짜 은손실, 공손실 못 본다, 여러분들. 완전 괜찮지? 재밌다고? 손 많이 가는 방송. 재밌지? 적응하면 또 이게 보다 보면 재밌어져.
아, 근데 유튜브 100명 넘은 건 진짜, 진짜 신기하네요. 정말. 나 아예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었거든, 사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 나 오늘 진짜 닉네임, 제목 너무 잘 졌어? 은동전 다참 진짜 혈압 올라서 다들 쳐들어온 거야, 지금? <laughs> 진짜? 은손실에 못 참고 다들 팬미팅 해달라고요? <laughs> 여러분, 웃기지 마요. 그래놓고 아무도 안 올 거잖아. 난 다 알아.
아, 노노노노노노.
뭘 노노야, 때려쳐.
그거 아니고, 이제
뿌잉뿌잉. 와, 레이드 열렸습니다, 여러분. 대박이네요. 레이드 초대 주셔도 됩니다. <laughs> 고나이님, 감사해요. 8명? 진짜 여러분, 대박. 레이드 같이 가요. 드디어. 묘하게 방송 나가기 싫어진다고? <laughs> 빠며들고 있어. 성공적이야. 뭔가 결말을 봐야 될 것 같다고.
이 결말을 종지부를 찍을 때가 됐어요.
<laughs>
어려움이에요, 이거?
이문 아니에요? 나 처음인데?
근데 라인업 보면 어려움 같기도 하고.
우와!
<laughs>
귀엽다.
어려움인데?
진짜로?
맞네. 어려움이네. <laughs> 아예 뭐, 어려움이 좋은 거임?
어려움이 좋은 건데, 여기서부터는 패턴을 일부러 맞아야 되거든요.
아, 진짜? 헉! 무서운데? 엄청 긴장되기 시작했어.
사실상 고나이님 덕분에 <laughs> 그렇게 맞기
그렇지.
죽지는 않을 건데,
시작하긴 해.
죽지는 않을 건데.
어, 그렇게
시간 내에 깨야 의미가 있는 거라.
쉽게, 쉽게 죽지는 않을 건데, 그리고 저희는 내일도 이걸 해야 돼요.
아, 그거 되니까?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 얘? 무서워. 어우, 어우. 어떻게 나 죽겠는데?
맞아야 돼요, 이거.
이거 맞아야 돼요.
아, 그래요?
부채꼴로 들어오세요.
이미 죽었어.
이 불똥은 빼야 돼요.
이거는 똥 빼야 돼요.
최대한 늦게 부활해요? <laughs> 이거 부채꼴이니까 안으로 들어가는.
같이 맞아야 되고.
부채꼴 안으로 같이 맞아야 돼요.
나 곧 죽겠는데?
이거 부채꼴 타겟팅이면은 저희한테 뭉쳐야 돼요.
아, 멀리 가지 말고?
네,
네.
진짜 알았어. 고나이님, 저 힐이 없네. 천천히 살아야겠다. 멀리 있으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나 혼자서만 죽었네? 고나이님 옆에만 붙어 있어야겠다. 와, 힐 차는 거 보소. 장난 아니네요?
뭉쳐 있어야 돼요. 똥 빼요.
이거는 피해야 돼.
붙여주세요.
뭉쳐요.
왜 죽었죠? 붙어 있었는데? <laughs> 죽이는 자와 살리는 자. 무섭다. 누워있으라고? 아, 누워있을게. 다음에 죽으면 누워있을게요. 미안해요. 지금 봤어요. 대가 쓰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누워있을게, 누워있을게. 모두가 예상했다고? 그렇게 말하지 마라. <laughs> 힐 쌀벌하게 차네요. 진짜. 엄청 많이 그리워질 것 같습니다. <laughs>
똥 빼세요,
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가게, 가게, 가게.
똥.
도망치고 있었어. 나 곧 죽겠다.
와, 힐, 힐, 힐. 와, 힐 보세요. 와, 딸벌하다, 진짜. 진짜 최고다. 어떻게 이게 되지? 진짜 신기하네. 아니, 내가 진짜 솔직히 힐이 고나이님 보면서 힐러가 멋있다고 지금 진짜 되게 오랜만에 그런 생각을
이것이 힐러다.
진짜로, 진짜로 이것이 힐러다가 너무 명백해가지고. 와, 다르네.
똥 빼요.
빼야 됩니다.
뭐야, 이거 뜨면 어떡해요? 멀리 떨어져야 돼요? 어, 그거 죽겠다. 죽었다. 와, 나만 세 번 죽지 않았어? 나만 세 번 죽었어. 근데 그거 걸리면 어떡해? 저 머리통 위에 동글동글한 거 떠있는 거 되면은?
탱커한테 옮겨줘야 돼요.
와, 다들 근데 피 관리 되게 잘한다. 나만 죽었어. 나만 세 번 죽었어. 근데 힐러, 자heal도 있죠? 힐러가 만든 것인가? <laughs> 살아나도 괜찮지? 살아나 보도록 할게. 왜 이렇게 아프지? <laughs> 왜 너무 아프지? 괜찮지? 이렇게. 이거 넘기라 그랬는데? <laughs> 머리가 누구야? 넘겼나? 넘겼나? 넘겼나봐. 넘겼나봐요. <laughs> 이거 붙으랬지 않았어? 오, 설마 진짜?
나이스.
<gasps>
깨네요.
여러분,
아.
쩐당. <laughs> 기쁜
아,
한숨만. 님 봤어요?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미스틱 다이스 분홍 색깔 주네요. 보라색도 많이 주고. 와, 고생하셨어요.
맞아요.
진짜. <laughs> 힘들었죠?
이제 이거를 앞으로 2주만 더 하면은 전설룸 가차가 가능.
아, 진짜. 일요일 버저비터 good good이라고. 아, 그쵸. 내일 편하게 하기 위해 설명을 해줘야겠다고? 아, 여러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로. 뿌잉뿌잉. 지금 화랑님 돌아오셨거든요. 화랑님 자고 온 거예요? 화랑님 혹시 지금 꿀잠 자고 오셨어요? 진짜? 그거 알아요? 나 투력 오늘 5천 올린 거? 나 오늘 5천 올리고 레이드도 갔다? 레이드도 가가지고 레이드 갔는데 레이드 어려움으로 갔다? 그치? 아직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보카랑님 우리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진짜 많은 일이 있었는데 레이드도 그렇지만 어비스도 진짜 걔 멱살 캐리 지옥 당연히 갔죠. 화랑님 지옥 갔다 왔잖아. 지옥을 갔다 왔다니까 대박이죠. 진짜 버스로 지옥 끝냈어.
지옥도 밀었어요.
그 진짜 이게 장난 아닌 게 뭐냐면 나 너무 아늑했다? 그리고 봐주시는 분들도 필드보스보다 쉽다고 생각할 정도로 되게 진짜 리무진 버스 탔어요. 진짜 고급졌다.
그거 알아요? 하는 사람도 똑같이 느꼈어요.
근데 진짜 헉, 이게 이렇게 해도 돼? 이게 연습이 돼? 아예 연습 그딴 의미가 없고 진짜 이거는 정말 개꿀이다 <laughs> 이러고 그래서 밀었다니까? 대박이지. 뿌잉뿌잉.
힐러 못 써? 힐러 못 쓰지? 우드완드가 불 법사고. 이게 화법인 것 같은데? Wand! Wand! Healing wand. 그러네, 진짜 마이크나 응원봉 같이 생겼. 봐봐, 지금 웃돌이랑 바지 했잖아요. 근데 모자가 가죽도 되잖아. 종류별로니까. 얘도 3개 해놔. 그러면은 모자랑 웃돌이 바지 했어. 신발이랑 장갑. 신발 장갑. 그치? 신발 여기 있네. 신발도 3개. 그치? 그러면은 모자 했고, 웃돌이 했고, 바지 했고, 장갑만 나오면 되네. 전투복 투구. 그러면은 징 말고, 전투복 투구. 엘리트는 가셈. 가라, 알았어. 그 지금 장갑만 나오면 되거든, 일단은. 여러분 지금 나 이거 완드 끼고 있으면 이거 토탈 패키지 열어도 되지 않아요? 19일까지? 이거 열어볼까? 열자. 후! 아, 무박 3일! 진짜? 패션 무기? 와, 이게 뭐야? 힐러로 가야겠지? 아씨. <laughs> 일단. 서러브레드다! 아. 나는 하얀 말이 좋아. 하얀 말이 이쁘지 않습니까? 하얀 말이 좋아. 왜지? 난 하얀 말이 좋아. 이제 드디어 <laughs> <laughs> 보내줄 수 있게 되었어요. 뿌잉뿌잉. 어휴, 근데 어떻게 다들 투력이 훌륭하신 분들이 감사합니다. 투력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아늑하게 갈 것 같은데요? 부릉이 팟이라고? 아, 난 감사해요, 여러분. 와, 이쁘다. 보고 싶은데 일단 넘길게요. 누구한테 갔지? 퍼뉴님 드려야 되는데? 근데 힐을 드려도 안 드려도 안 죽으실 것 같으신데. 어? 나 죽은 거예요? 아니지? 아, 깜짝이야. 와, 이게 뭐예요? 우와! 아, 퍼뉴님한테 잘 들어갔다. 우와, 화이트랑 까만 애랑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구나. 신기하다. 연습도 안 된다고? 이분들 너무 세서? 와, 나 쳐 맞으니까 와서 살려주시네. 아, 감사해라. 나비, 나비, 나비 3개. 와, 근데 여러분들 피도 별로 안 달고. 지금 내가 너무 이러면 못 큰다고? 나중에 그러면 한번, 벌써 끝나. <gasps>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빨리 끝나긴 했다. 거울 조각 나왔네? 다음 주 건 천천히 연습해보래. 감사해요. <laughs> 퍼뉴님 세상에. 백장미 봐야 된다고? 일단 나갑시다요. 원래 이런 보스가 아니에요? 진짜? 아, 너무 감사해라. 아, 사신님 진짜 이렇게 쉽게 하는 게 아니야? 장난 아니었나봐. 다들 피하지도 않고 그냥 막 하시던데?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이러나 저러나 <laughs> 이러나 저러나 또 오셔가지고 또 도와주시고 또 답답할 텐데도 꾸준하게 이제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잘 자요. 고생했어요. 그럼 진짜 안녕.